경기도 화성시 반월동 SK뷰 파크아파트 34평형 6층이 4억 5,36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6년 2월 6일 금요일입니다. 감정가 6억 4,800만원, 경매 최저가 4억 5,360만원, 입찰보증금 4,536만원입니다. 2015년 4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1967세대 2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1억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경 102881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